하늘엔 조각구름 떠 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 있고 저마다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롭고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여러분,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제십팔 대 박근혜 대통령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박근혜입니다. 벌써 입동이 지났고 올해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로 아버지가 태어나신 지 백칠 주년이 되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났음에도 아버지를 기억하고 이렇게 탄신 기념 행사에 찾아주신 국민 여러분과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김장호 구미시장님과 생가보존회 정재화 이사장님의 노고에 대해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는 큰딸인 제가 보기에는 늘 나라를 위한 무거운 짐을 등에 지시고 등에 업고 생각에 잠기신 모습이셨습니다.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작은 체구로 어찌 그런 인생을 사셨는지 제가 나이가 들다 보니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과 애잔함이 더 커집니다. 아버지는 강하셨지만 따뜻하신 분이셨습니다. 무엇보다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을 잘 살게 하겠다는 생각으로 인생을, 일생을 살아가신 분이셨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났음에도 오늘처럼 이렇게 여러분께서 아버지를 기억하고 그리워하고 이 자리를 찾아주시는 이유도 나라를 사랑하는 같은 마음 때문일 것입니다. 민생 경제가 어렵고 대외적인 여건도 녹록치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국민이 한마음으로 뭉치면 이겨내지 못할 것이 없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아버지에 대한 추억과 그리움을 가슴에 담아갑니다. 초대에 감사드리면서 가족과 따뜻하고 행복한 그런 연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조국 근대화의 거대한 횃불은 이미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전진을 위한 정비 작업은 이미 끝났습니다. 이제 조국 근대화 작업의 제이 단계에 즈음하여 나는 올해를 위대한 전진의 해로 정하고 근면과 저축과 검소를 다시 우리의 행동 강령으로 삼아 증산 수출 건설에 총진군함으로써 할 것을 온 국민들에게 호소하고자 합니다.
아이고, 앞에!